아, 아, 몸이 가벼워. 오랜만에 되게 잘 잔 것 같아. <laughs> 엄마? 옆에서 자다 말고 어디 갔지?
멜리야, 여기 의사 선생님 오셨어. 눈 좀 떠봐, 아가.
엄마, 나 여기... 어? 내가 왜 누워있어? 나, 난 여기 있는데? 엄마! 엄마! 나 왜 여기 누워있어? 나 좀 봐봐, 엄마! 내 얘기 안 들려?
죄송합니다, 어머니.
안 돼요, 안 돼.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단 말이에요. 못해준 게 너무 많은데 불쌍해서 어떡해, 우리 아가.
엄마! 무슨 소리 하는 거야, 지금?
멜리아,
아, 뭐야? 저 검은 아저씨는? 무서워.
향년 십 세, 사인은 원인을 알 수 없는 희귀병.
엄마, 나 너무 무서워. 도와줘.
넌 나와 함께 간다. 거기서!
엄마, 나 구하러 와줄 거지? 이상한 검은 아저씨가 계속 쫓아온단 말이야. <laughs> 여기 엄마랑 나랑 제일 좋아하던 곳인데 지금은 너무 무섭고 외로워. 엄마. <laughs> 주사도 잘 맞고 말도 잘 들을 테니까 제발 나 구하러 와줘. <laughs>
기억이 좀 나는 모양이지?
우, 웃기지 마! 아저씨들이 무슨 속셈인지 몰라도 안 넘어가!
이만 보내줄 때가 온 것 같군.
에단, 내가 잠깐만 얘기 좀 해볼게.
좋을 대로 다시 목 졸리고 싶다면 말이지.
꼬마야, 네가 많이 혼란스러울 거라는 거 잘 알아.
아저씨가 알긴 뭘 알아? 다가오지 마!
매니저님, 전 괜찮아요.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난 알아. 나도 태어나서부터 많이 아팠거든. 남들 다 하는 별거 아닌 것들도 나에게는 꿈도 못 꿀 일이었어. 내 힘으로 하는 거라고는 그저 시간 맞춰 약 먹고 주사 맞는 것뿐이었으니까. 그러다 보니 나도 모르게 성격이 점점 꼬여가더라고. 누군가 날 보는 것도 싫고 다가오는 것도 싫었어. 그저 알량한 자존심에 누군가 날 동정하는 것 자체를 견딜 수 없었던 걸지도 몰라. 하지만 죽고 혼자가 되고 나니까 알겠더라. 나도 사람을 그리워했다는 걸. 너도 널 알아봐줄 누군가를 기다린 거지? 이곳에서.
엄마, 내가 병원 지겹다고 뗐으면 엄마가 여기로 데려왔었어. 같이 숨바꼭질도 하고 꽃의 이름도 지어주고.
그래서 누군가 여기 숲을 망가뜨리는 게 싫었던 거였어. 그치?
응,
나빴네. 추억의 장소를 망가뜨리다니. 혼내줘야겠다.
응.
아이가 조금은 진정된 것 같아 다행이에요, 매니저님.
아저씨, 근데 있잖아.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. 근데 찾아가도 날 무서워하고 더 이상 숲으로 오지도 않아. 나 진짜 죽은 거야? 그래서 다들 날 무서워하는 거야?
이리 와. 그동안 혼자서 많이 외로웠겠다. 좀 괜찮아졌어?
응. 있잖아. 아까 아저씨가 나 안아주면서 흥얼거린 노래 뭐였어?
글쎄, 그냥 순간 머릿속에 떠오른 멜로디라서.
그렇구나. 좋다.
노래로 만들면 제목에 멜리아의 이름을 붙여줄까?
이 숲이 멜리아에겐 유일한 안식처였나 봐요.
야, 꼬맹아, 다 울었으면 이걸로 코 풀어. 너 때문에 약골 옷이 다 젖었잖아.
베린 아저씨.
어, 너 방금 웃었냐, 왕재수?
아.
야!
매니저. 네, 다녀오세요.
보고하라고 하지 않았느냐? 그래서 빨리빨리 안 하냐? 도대체 지금 간 지가 얼마나 됐는데 안 돌아오는 거다냐? 얼른 처리 안 하면 명기로 복귀하지 못하도록 포탈을 잠궈버리겠다냐?
매니저님, 왜 이렇게 오래 걸리셨어요?
매니저가 마음에 드나 봐.
베린 아저씨!
응?
아저씨가 나 나비로 만들어줘.
내가?
응. 아저씨가 그랬잖아. 나비가 되면 아주 먼 나중에 간호사 언니로 다시 태어날지도 모른다고. 알아. 아주 먼 나중인 거. 여기 숲 친구들도 나와 함께 나비가 되기로 약속했어. 함께라면 하나도 안 무서우니까 괜찮아.
어, 어.
뭐해, 아저씨. 얼른 안 하고. 그러다 나 맘 바뀌어서 도망간다.
알았어. 잘 가렴, 꼬마야. 다음 생엔 아프지 말고 행복해야 돼.
응. 아저씨도 꼭 아프지 말고 행복해. 그럼 다들 안녕.
나비가 꼬마와 꼭 닮았네.
그러게 말이에요. 그나저나 다른 숲 원원들은 어디 간 거죠?
내가 다 잡았지롱.
네. 네. 괜찮아요.
그래, 나 이런 칭찬 잘 안 하는데 약골 너 아까는 좀 나쁘지 않았다.
오늘은 나도 한 수 배운 것 같군.
뭘 이런 것 가지고. 다 끝났으니 얼른 가요.
그대, 이 몸의 자태를 보고 반해서 할 말을 잃은 것인가? 짐의 목에 둘러진 이것으로 말할 것 같으면 세계 어디에도 없는 최고급 품질의 비쿠냐 스카프라고 할 수 있지. 어떤가? 내 그대에게 칭송할 시간을 허락하지. 나! <laughs>
왕자! 우리 백화점 간 거 티내지 않기로! 흡!
너, 노파심에서 하는 말인데 이 스카프는 동물을 죽이지 않고 빗질 후에 빗에 붙어있는 속털로만 만든 것이라네. 이 몸은 모든 생명체를 귀히 여기고 사랑하기 때문이지. 짐에 넘치는 사랑이 느껴지지 않는가? 나! <laughs>
왕자, 왕자. 지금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. 매니저님이.
괜찮아, 그대. 그대도 노력하면 언젠간 이 몸처럼 될 수 있을 것이라네. 모든 인간은 그만의 아름다움이 있는 법이니까. 나! <laughs>
어! 완전 좋아!
에단, 에단, 카티 산 거 볼래? 요샌 이 헤드셋만 있으면 원하는 어디든 갈 수 있대.
하, 괴상망측하군.
사는 김에 킨씨 머리띠까지 샀어. 써봐, 얼른 얼른.
이씨, 자리 안 가!
매니저님, 얼굴이 갑자기 불그락 푸르락. 네?
좋은 생각입니다.
네?
어, 같이 가요.
매니저님! 같이 가!